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오늘은 한국사회이해 심화편 실전 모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문제는 주식회사 시대고시 출판 사회통합 프로그램 종합평가 교재를 중심으로 구성하였음을 밝힙니다. 일 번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기역 자유권, 개인의 생활이 국가기관에 의해 함부로 간섭받지 않을 권리. 네, 요거는 우리가 함부로 간섭받지 않을 권리, 자유권이라고 합니다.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또한 평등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는 뭐죠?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순서가 바뀝니다. 참, 정, 권. 그래서 이거는 참, 정, 권이라고 합니다. 사회권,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보험에서도 기억이 나지요. 어, 인간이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받을 권리를 사회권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리을 참정권, 어떤 이유로도 부당하게 처벌받지 않을 권리. 이게 바로 평등권이네요. 그래서 지금 니은과 어, 리을은 좀 바뀌어 있네요. 자, 미음 청구권, 국가에 대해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자, 청구하다, 요구를 청하다, 청구하다, 요구하다 같은 말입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 디귿, 미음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이 번 한국에서 형사 절차를 진행할 때 피의자나 피고인의 인권이 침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여러 권리를 보장한다. 보기에서 알 수 있는 권리는 보기. 홍길동 씨는 지난 오일 사기 혐의로 구속됐다. 홍길동 씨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변호인을 구할 수 없자 법원에서는 국선 변호사를 구해주었다. 국선 변호사는 나라에서 수임료를 받고 홍길동 씨를 위해 변호하였다. 네, 볼게요. 여기 피의자. 피의자는 어, 범죄가 의심되는 사람, 피고인이라 이 경우는 어땠죠? 어, 범죄가 있다고 생각하여 법원에 청구함과 동시에 이름을 피고인으로 바뀐다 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일단은 변호를 할 수 있다. 피의자나 피고인도 인권을 위해서 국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죠? 변호하는 사람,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고문금지. 고문금지는 피고인을 고문하거나 뭐 괴롭히는 거죠. 괴롭히고 협박하고 폭행 같은 거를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했고요. 그다음 적법 절차의 원칙. 그러면 어, 형사소송에서 적당한 법, 적정한 법, 그러니까 절차가 진행될 때 정당한, 정당한 절차대로 이루어진다. 이거를 적법 적제, 음, 절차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또한 무죄 추정의 원칙 여러 번 들어봤죠. 추정, 추측. 어, 피고인이 유죄, 유죄로 판결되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한다, 추측한다. 네, 유죄로 판결. 판사가 죄가 있다고 판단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 죄가 없다라고 추측을 하는 걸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여러 번 했습니다. 여기서 정답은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 사 번입니다.
다음 삼 번. 앞으로의 한국 사회의 변화 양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외국 국적 동포와 유학생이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점점 늘어날 겁니다. 다음 이 번. 한국에 체류하는, 지내는 외국인의 수가 점점 늘어날 것이다. 그렇겠죠. 삼 번. 과학 발달로 인해 외국인 근로자의 필요성이 줄어들 것이다. 아니죠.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사 번. 국제 결혼을 통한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정이 증가할 것이다. 네, 증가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아닌 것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사 번. 보기에 해당하는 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보기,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역할을 한다. 가장 높은 기관은 대법원이며 아래로는 고등법원, 지방법원으로 구성되어 있다. 야, 저, 여기 보기에서 설명하는 기관은 어디죠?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어딘지 알았죠? 그렇죠. 네. 사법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사법부에 대한 게 맞는 것을 골라야 되겠죠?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든다. 일단 좋은 일자리를 만든다. 어디죠? 행정부에서 만드는데요. 특히 행정부 중에 어딜까요? 우리 관련 있죠? 고용노동부에서 하겠죠. 일자리 만드니까. 네. 다음, 법률에 대한 사무를 맡아본다. 법률에 대한 사무를 맡아본다. 이것도 행정부인데요. 행정부에도 법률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곳은 우리가 법무부입니다. 다음 삼 번, 건강한 가정과 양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이것도 행정부고요. 여성과 가족을 위한 여성 가족부에서 합니다. 다음 법에 따라 옳고 그름을 가리거나 갈등을 해결하는 활동을 한다. 옳다, 맞다, 그르다, 아니다라는 것을 가린다. 가린다는 것은 구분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사법부에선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오 번 보기에서 남북 통일을 이루기 위한 노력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기역, 군사적 우위를 통해 북한을 강하게 압박해야 한다. 이것은 별로 옳지 않는 방법이겠죠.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니은 남북 사이의 신뢰. 신뢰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말이에요. 믿음을 회복을 통해 서로 상호 교류, 서로 교류, 오간다, 왔다 갔다 확대해야 된다. 맞겠죠? 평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군사시설을 모두 없앤다. 모두 없애는 건 안 되겠죠. 일정하게 군사시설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 번 외교적, 아, 리을 외교적 노력을 통해 통일에 대한 주변 국가의 협조를 이끌어내야 된다. 그렇죠. 우리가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남한과 북한만의 문제가 아니라요. 주변의 국가들의 도움을 받고 협조를 이끌어내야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니은과 리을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육 번 부동산 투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보기 건물이나 토지를 구입하는 투자 방식이다. 그렇죠. 부동산이라는 것은 동산, 움직이는 재산, 부동산 움직이지 않는 재산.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맞고요. 니은 증권사를 통해 어떤 회사의 주식을 구입하는 방식. 이거 바로 뭘까요? 주식이겠죠. 주식.
디귿, 은행에 자신의 돈을 맡기고 일정한 이자를 받는 방식. 우리가 돈을 예금하는 게 있죠. 예금. 다음 리을, 땅이나 상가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어 일정한 임대료를 받는다. 당연하겠죠. 땅, 상가, 움직이지 않는 동산, 재산, 부동산이라고 한다. 얘기했고요. 채권을 구입하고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 원금과 약속한 이자를 받는다. 그렇죠. 자, 채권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어, 정부에서 하는, 발행하는 국가, 국채가 있고요. 회사에서 발행하는, 뭐, 보통 기업이라고 하죠. 발행하는 회사채, 채권, 줄여서 채라고 합니다. 두 가지가 있다. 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선 부동산에 대한 것은요, 기역과 리을이네요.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